안녕하세요. 린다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만 원 초반대에 아주 저렴한 세컨하우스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전라남도 광양시 광영동에 있는 광영그린파크 아파트입니다. 총 열세 대가 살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오늘 소개할 층수는 총 사 층 건물의 최상층인 사 층입니다. 계단식으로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관리실은 별도로 있으며 관리비는 전기, 수도 합해서 오만 원 전후로 나온다고 합니다. 관리비는 당연히 세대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오늘 아파트 주인분은 바다 낚시를 좋아하셔서 전국을 돌며 이렇게 저렴한 아파트를 구입하셔서 한 이 년 정도 사시다 다시 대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인분처럼 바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번 기회에 저렴한 아파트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주인분은 제가 군산에서 이 년이 된 손님인데 광양 아파트를 내놓으신다고 하여 제가 여행 겸 다녀왔습니다. 오늘 아파트는 주인분처럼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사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 아파트 구조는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양쪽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도배 장판 상태 양호합니다. 주인분은 거의 잠만 주무시는 용도로 사용하시어 집은 깨끗합니다. 짐들도 별로 없으니 아무 때고 이사 오신다면 바로 치워주신다고 합니다. 광영 그린파크 아파트는 열여섯 평의 남향의 아파트입니다. 최상층이라 층간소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휴식공간으로는 정말 가격 대비 괜찮아 보입니다. 바다가 가까운 곳에 저렴한 세컨하우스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면 유심히 봐주시길 바랍니다. 뒷베란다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늘 아파트가 있는 곳에서 수호천도 가깝고 광명 골프장도 아주 가깝게 있어서 골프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세컨하우스로 거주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베란다 창문에 붙어있는 테이프들은 주인분이 다 떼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수호천이 보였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곳이 광명 골프장이었습니다. 바다와 골프장이 있는 세컨하우스 찾으시는 분들에게 오늘 아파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 자료 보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린다정이었습니다. 자료 보겠습니다. 전라남도 광양시 광양 그린파크맨션입니다. 평수는 열여섯 평이고요. 최고층은 사 층, 오늘 소개하는 층수도 사 층입니다. 세대수는 열 동으로 이백구십육 세대가 살고 있고요. 실내 구조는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양쪽 베란다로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이고요. 건축연도는 천구백구십삼 년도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공동관리비는 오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세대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고요. 관리실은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장점으로는 광양 와인 동굴이 차량으로 이십이 분, 수어천이 차량으로 오 분, 광양 씨씨가 차량으로 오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매매가는 이천삼백만 원입니다.